안녕하세요. 반응모아입니다. 우주메리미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 일 에스비에스에서 방송 시작된 로맨틱 코미디 드라마로 최우식과 정소민 주연의 가짜 부부 스토리가 해외 팬들은 전체적으로 재미있고 케미가 좋다는 긍정적 의견이 많습니다. 해외 네티즌들은 우주메리미에 대해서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댓글 내용에 스포일러가 있을 수도 있으니 주의해주시길 바랍니다. 정소민, 당신의 연기 때문에 여기까지 따라왔습니다. 미소가 당신의 눈을 떠났습니다. 오랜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가슴에 새겨져 있는 감동적인 드라마입니다. 저는 여덟 개의 에피소드를 모두 한 번에 보고 정말 좋아했습니다. 정말 즐거운 드라마입니다. 이야기가 매혹적이고 연기가 훌륭합니다. 로맨틱 코미디에서 최고의 커플입니다. 정말 재미있어요. 줄거리가 조금 반복적이긴 하지만 이야기가 전달되는 방식이 귀엽고 이야기를 매우 즐겁게 만듭니다. 저에게는 올해의 로맨틱 코미디입니다. 사랑은 달콤하고 배우들의 케미는 훌륭합니다. 이 드라마는 바로 제가 필요로 했던 로맨틱 코미디입니다. 매우 균형 잡힌 지금까지 정말 좋아요. 벌써 팔 화에 나왔다는 게 믿기지 않아요. 하지만 전혀 그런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 아직도 에피소드 삼에 나오는 것 같아요. 저만 이런 감정을 느끼나요? 메인 커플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하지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마지막 에피소드에서는 두 번째 커플에게 더 애착이 가는 것 같아요. 그들의 장면이 정말 좋아요. 두 번째 커플의 빠른 스킵. 짜증나는 전남편과 삼촌의 스토리라인. 이 에피소드는 정말 좋았어요. 내일이 너무 기대돼요. 이 드라마는 너무 진부하지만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것은 해야 할 일을 하고 잘 해내는 로맨틱 코미디입니다. 첫 번째 에피소드가 기본적으로 뮤직비디오처럼 편집되는 방식이 너무 산만합니다. 그렇게 계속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거 정말 재미있는 드라마라서 이렇게 좋아할 줄은 몰랐어요. 정말 마음에 들어요. 매주 확실히 점점 더 좋아지고 있어요. 정소민, 그녀는 놀라운 연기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연스럽게 행동하고 매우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다음 에피소드를 빨리 보고 싶어요. 이 드라마는 정말 빠른 속도로 훌륭합니다. 이 드라마는 정말로 정소민의 귀환이었어야 했어요. 그녀는 또한 우식과 더 좋은 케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K-드라마가 점점 활기를 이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잘 시작했지만 지난 두 에피소드는 지루합니다. 마지막 장면에서만 구할 수 있습니다. 에피소드 육 엔딩. 세상에 믿을 수가 없어요. 최우식이 이렇게 키가 큰 줄은 몰랐어요. 그의 드라마를 너무 많이 봤는데 이제야 알아차렸어요. 그리고 그의 비주얼은 정말 귀여워요. 정소민도 귀여운 사람이에요. 미친 비주얼을 가진 커플. 사실 저는 일이 빨리 해결되는 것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오해가 너무 오래 걸리지 않고 매우 상쾌하고 만족스러우며 매우 잘 진행되는 드라마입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 전 남자친구가 너무 심해서 머리가 아팠어요. 모두가 전 애인을 싫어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그들을 정말 사랑합니다. 우리 우주는 기회를 잡고 매끄럽게 플레이하는데 정말 뛰어납니다. 첫 번째 에피소드만 봐도 계속 웃음이 나요. 이 드라마 정말 좋아요. 그런데 우주의 사촌은 꽤 흥미로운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전형적인 바보 같은 코미디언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사람과 상황을 잘 읽습니다. 이 쇼의 모든 것을 사랑합니다. 트로피, 움찔한 순간들, 그 모든 것. 뭔가 신선하고 정말 귀여운 느낌이에요. 진부하고 예측 가능한 K-드라마 코드지만 달콤한 케미가 너무 좋아요. 아무 이유 없이 풀하우스와 비슷하다고 생각했는데 정말 마음에 듭니다. 등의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해외에서 배우들의 케미와 가벼운 로맨스가 강점으로 꼽히지만 일부 에피소드의 어두운 테마나 플롯 텐션이 코미디와 안 맞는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우주메리미에 대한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